안녕하십니까. STN 논산방송 양혜석 기자입니다. 오늘은 논산시의회 박승용 의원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시는 걸로 정평이 나와 계신데 지금 의원 활동하신 지가 3년 조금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예.
3년 좀 넘게 하시면서 기억나시는 일이 좀 있다면 어떤 일이 있을까요?
예. 많은 일들이 좀 있지만 또 기억을 나는 일이 있다면은 그 민원 현장을 좀 갔습니다. 민원 현장을 갔는데 상습적 침수구역인데 화지동 지역입니다. 화지동 지역인데 그 부분들이 구조상으로 보니까 침수가 될 만한 그런 그 형태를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근데 왜 그렇게 상습적으로 침수를 갖고 올 수 있었나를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공사를 하면서 이루어진 변형된 도로 여건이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걸 추적 조사하다 보니까 서울 이제 수도사업소 예전 논산시의 수도사업소 사업과 그리고 수도서비스센터의 그런 사업과 그리고 논산시의 사업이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책임을 떠넘기다시피 하는 그러한 그 사례를 봤습니다. 그래서 추적 조사를 통해서 소규모 생활민원 사업으로 인해서 상습 침수를 막고 그분이 날아갈 것 같다.
예.
해방감에 행복해할 때 상당히 보람도 느꼈고 작지만 소중한 일이었다. 이렇게 좀 생각이 언뜻 좀 생각이 좀 지나갑니다.
얼마 전 지난 8월 1일이죠.
네.
일단 대한민국 의정 대상이죠.
네.
축하드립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이 의정 2013년 대한국민 의정 대상이 이런 그 상에 대하여 시민들은 좀 자세히 모르고 있어요.
네. 네.
뭐 대상이다 뭐 하는데 그 상이 무슨 상이냐 그걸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어떤 상이라는 것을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.
네. 예. 대한국민운동본부에서 주최한 상입니다. 주최한 상인데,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예술, 체육 모든 각계의 분야에서 2012년도 언론에 조명된 여러 가지 기사를 가지고 평가를 해서 각 분야별 수상자를 선정하는 상으로 알고 있습니다.
하여튼 축하드립니다. 다시 한번.
예, 지방자치 의정 대상입니다.
<laughs> 예. 지난 3년을 또 돌아보는 계기도 될 테고 앞으로 남은 10개월을 어떻게 보낼 건가 계획도 이렇게 세우실 텐데 그 간단하게 그 계획이 지금 세운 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.
그동안에 열심히 한다고 했습니다만은 미흡한 점이 좀 있을 겁니다. 그 미흡한 부분을 또 채우고 그동안 진행돼 있던 부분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면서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고자 하는 그런 기간으로 삼고 싶습니다.
예.
여러 가지 그동안의 경험을 살려서 여러 가지 논산 발전에 조금이나마 힘을 보탤 수 있는 그러한 마무리하는 그런 기간으로 삼고 싶습니다.
시민 여러분께 카메라를 보시고 간략하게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.
우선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. 지난 의정대상 수상은 시민 여러분들께서 믿고 신뢰해 준 만큼 열정적으로 일할 수 있었기 때문에 수상의 영광이 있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이 믿고 신뢰해 준 만큼 말이 아닌 일로 보답하는 실천하는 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들이 행복한 그날까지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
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오늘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예.